찬미 예수님, 오늘은 십이월 이십삼일 성탄 삼 일 전입니다. 오늘 미사에서 들려오는 말씀은 임박한 구세주 성탄을 기다리는 우리에게 비단 이 대림과 성탄 시기만이 아니라 연중의 일상적인 사명과 자세를 일깨워 줍니다. 먼저 오늘 독서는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그의 사자가 먼저 오리라고 예언한 말라키의 예언서입니다. 그런데 말라키의 예언은 그 사자가 메시아의 뜻을 전하는 단순한 전령이 아니라 하느님의 엄정한 심판을 수행하리라고 내다보았다는 점에서 심상치 않습니다. 우상숭배로 더러워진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만드는 엄청나게 힘든 역할을 수행하고 제사 독점권으로 예루살렘 성전을 장악하고서는 백성들과 하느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엘리트들의 행태를 하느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매우 어려운 역할까지도 수행하리라고 예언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자는 마치 구약의 엘리야 예언자가 사백 명도 넘는 바알신의 예언자들과 대결하여 쳐부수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가치와 세속적인 가치들을 구분하여 갈라놓고 나서 세속적인 가치들과는 대결할 것이며 하나님의 가치애로 사람들을 준비시킬 것이라는 것입니다. 말라키가 전해준 심상치 않은 이런 심판과 준비의 예언을 이미 오래전부터 전해들어 알고 있었던 사람들은 자신의 마을에서 아이를 낳기 어려울 정도로 나이가 많았던 즈카리야와 엘리사벳 부부가 아들을 낳자 이야기가 장차 큰 인물이 되리라는 기대심으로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그런데 마을 사람들이 이렇게 기대하고 기뻐하게 된 데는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었습니다. 아기의 이름이 정해지는 과정에서 일어난 신기한 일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은 요한의 출생을 알려준 천사의 방문 이후 즈카리야는 벙어리 신세였으므로 아홉 달 동안 아내 엘리사벳에게 그 어떠한 이야기도 말할 수 없는 처지였을 텐데도 이 부부 사이에 아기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짓자고 의견 통일을 보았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직후에 즈카리야의 입이 열려서 말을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웃들의 놀라움은 더욱 컸습니다. 마을의 이웃들은 아기의 잉태는 물론 장명까지 모두 하느님께서 개입하고 계심이 틀림없다고 여겼기 때문에 이 아기가 자라서 대체 어떤 인물이 될 것인가 하고 기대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요한이라는 이름이 지닌 뜻은 하느님의 은총이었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즈카리야와 엘리사벳뿐만 아니라 그와 같이 살던 동네 주민들도 이스라엘의 민족적 위기를 느껴왔고 또 메시아께서 오시면 이 위기에서 자신들을 구해 줄 것이라고 기다리던 아나빔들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권세와 이권의 향방에 민감한 엘리트들과 달리 아나빔들은 하느님의 섭리에 민감합니다. 주님의 손길이 이야기를 보살피고 계시다는 것이 분명해진 이상 그들은 이 이야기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였을 것입니다. 이는 예언자 말라키가 엘리야의 명성을 빌어 표현했듯이 심판의 도끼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무 뿌리에 닿아 있는 상황에서 하느님께서 불의하고 사악한 무리들을 엄정한 정의로 심판하시는 역할을 대행하기 위하여 사람들을 회개시켜서 메시아의 길을 닦는 또 다른 엘리야가 되어주기를 바라는 지향이 생겨났을 터입니다. 사실 메시아의 오심은 말씀에 의한 이스라엘 심판을 전제로 새로운 하느님 백성을 불러 모아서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시는 창조입니다. 요한에 의해서 이천 년 전에 시작된 하느님의 이러한 징표는 이어진 교회의 역사가 본질적으로 심판의 시대요 동시에 메시아 예수님에 의한 창조의 시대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 옛날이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는 관심 없이 그저 일상의 삶에 파묻혀 살아가는 무리들에게는 각자의 개인적 인생이나 민족 혹은 인류의 역사가 그저 끊임없이 흘러가기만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손길과 가치에 민감한 아나빔들에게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월이 지닌 대립적 성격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고 따라서 이 시대의 심판적 상황에 대해서나 창조의 징표에 대해서 민감한 관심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일상의 대립적 성격에 따라서 우리도 주님의 길을 닦고 주님의 오심을 알려야 할 전령의 역할을 기본적으로 수행해야 합니다. 또한 마땅히 이 시대 상황에 대해서는 우상숭배로 더러워진 사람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만드는 일과 백성들과 하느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자들의 행태를 회개시켜서 하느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도 심판적 역할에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세속적인 가치들과 대결하면서 하나님의 가치로 사람들을 준비시켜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는 역할까지가 요한이 열어젖힌 하느님의 은총입니다.
이러한 대림적 역할과 심판적 사명, 그리고 창조의 임무들은 우리가 지닌 인간적 능력과 기회로는 도저히 해낼 수 없는 어려운 것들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요한을 잉태시키고 출생하게 하신 하느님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하느님의 은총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일상에 지닌 대림적 성격과 심판적이고 창조적인 사명을 일깨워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교우 여러분, 우리가 말라기고 요한입니다.